안녕하세요. 최태하입니다. 화창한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 봄 기운이 만연한 사월 초 토론토 날씨인데요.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삼월달 토론토 지역 부동산 지표들을 내놓았습니다. 오늘은 이 자료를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삼월에도 기록적인 주택 판매가 이어졌는데요. 한마디로 정의하면 소비자의 신뢰와 낮은 이자율로 인해 삼 개월 연속 주택 판매 기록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것은 앞에서 정의한 바와 같이 경제 회복에 대한 구매자들의 확신과 낮은 대출 비용의 이점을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이민자 수용 인원을 올해부터 대폭 상향 조정하여 지티에이의 주택시장 지속적인 재고 부족이 예상되어 앞으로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장기적 목표 공급 확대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켓 자료들을 들여다보기에 앞서 각종 지표들을 봐야 되는데요. 작년 사, 사분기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토론토 지역 고용 성장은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그 결과 실업률은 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일 점 일 퍼센트로 어, actually 정부의 통제 범위인 일에서 삼 퍼센트 범위 내에 안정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Crime rate는 이 점 사오 퍼센트 변동이 없고요. 모기지 금리, 은행 모기지 금리는 일 년 이 점 칠구 퍼센트, 삼 년짜리 삼 점 사구 퍼센트, 오 년짜리 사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이천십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체 평균 가격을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해 부동산 가격이 급락했던 이천십팔 년도와 어, 회복 단계를 거치던 이천십구 년도를 지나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이어가고 있고요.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 추가로 갱신할 여지가 충분해 보입니다. 이 도표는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월별 부동산 평균 금액과 이천이십일 년도 월별을 비교해 놓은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파란 곡선이죠. 일월달, 사월달, 오월달에 팔십만 대를 빼고는 전부 구십만 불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보다 금액이 조금 더 높아졌고요. 그에 따른 이월 달부터 삼월 달 이제 백만 달러를 돌파해서 아마 이 추세가 계속 유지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도표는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평균 판매량과 평균 금액을 비교해 놓은 것인데요. 이 평균 판매 금액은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판매량은 전년 대비 구십칠 퍼센트 거의 두 배에 가까운 판매 건수가 기록되었습니다.
이 도표는 올 삼월을 기준으로 작년 삼월까지 단독주택만 따로 비교 분석해 놓은 것인데요. 사일육 지역과 구공오 지역을 아, 비교해 놓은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세분화해 놓은 것인데요. 사일육 지역과 구공오 지역의 평균 판매 가격은 무려 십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주택 판매량은 사일육 지역의 칠십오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구공오 지역은 무려 백십일 점 육 퍼센트, 두 배가 넘는, 아, 수치죠. 아, 이, 아, 판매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Semi-detached 주택을 보시면요. 어, 사일육 지역과 구공오 지역 평균 판매 가격은 각각 십일 점 오 퍼센트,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구공오 지역의 평균 가격은 완만한 상승세를 그리고 있고요. 어, 사일육 지역은 보시다시피 약간 up and down이 보이고 있는데요. 어, 올 삼월달은 이월달에 비해서 약간은 하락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주택 판매량을 보시면요. 사일육 지역에, 어, 백육 퍼센트 증가하고 구공오 지역에 구십오 퍼센트 중고, 중가, 증가로 거의 두 배 가까운, 아, 판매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타운하우스입니다. 사일육 지역과 구공오 지역 평균 판매 가격은 각각 십오 퍼센트와 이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주택 판매량은 사일육 지역은 구십 점 칠 퍼센트, 구공오 지역은 구십 점 오 퍼센트로 여전히 두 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점인, 어, 이 평균 판매 가격이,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구공오 지역과 사일육 지역이 근접했었는데요. 이 이후 이월 달, 삼월 달 그 가격차가 다시 벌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기준으로 이전에 이 어느 정도 가격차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이 다시 일월 이후 다시 벌어져서 그 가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콘도 아파트를 보시면 사일육 지역의 평균 판매 가격은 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이것은 작년 삼월 기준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보시다시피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이 가격이 점점 회복되고 있는 수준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구공오 지역은 여전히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작년 삼월 대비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주택 판매량은 사일육 지역이 팔십칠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구공오 지역은 구십구 점 이 퍼센트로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선 그래프, 그래프들에서 나타났듯이 지난해 삼월보다는 거의 두 배로 주택 판매량이 증가했다는 것인데, 여전히 주택시장이 공급 면에서 아마 부족해지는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기-, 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도표는 십삼 일에 걸쳐진 Average 엘디오엠, 아, 이것은 평균 상장 일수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부동산이 엠엘에스에 listing되어서 판매되기 전까지 평균 일수를 말하는 것이며, Average 피디오엠, 이것은 평균 부동산 시장 일수라고 하는데, 이것은 부동산이 엠엘에스에 올라간 횟수, 즉 올라갔다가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어쩌다 다시 내리는 그런 횟수에 상관없이 판매되기 전까지의 마켓에 있었던, 시장 마켓에 있었던 평균 일수를 말합니다. 어, 이 격차가 좁다는 것은 그만큼 부동산 거래의 변수, 변동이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음, 보시면, 아, 평균 상장 일수와 평균 부동산 일수가 역대 최저죠. 십 일과 십삼 일이며 작년 삼월보다 평균 삼 일과 사 일이 각각 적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시장이 핫하고 나오는 대로 거의 팔린다는 것을 나타내는 지표이기도 하죠. 이 그래프는, 아, 지역별에다가 추가로 주택 종류별로, 어, 평균 상장 일수만 세분화한 것인데요. 아, 눈여겨보시면 각각 detached 단독주택과, 아, 콘도형 아파트들의 평균 상장 일수가 중간에 있는 townhome 형태의, 어, semi-detached townhome and townhome condo들보다 훨씬 더 주택 판매 일수가 더 걸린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별로 엠엘에스에 올린 평균 listing 가격과 실제 거래된 평균 가격을 비율로 나타내는 에스피엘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티에이 전체를 보시면, 아, semi-detached와 아, townhome이 상대적으로, 어, asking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팔린 거죠. 어, 요거를 나타내고 있고요. 아, 다음은 토론토 다운타운 지역이죠. 여기 보시면은 똑같이 semi-detached와 townhome이 상대적으로, 어, 좀 더 좋은 가격에, 어, asking price보다 좀 더 좋은 가격에 팔렸습니다. 아, 다음은 요크 지역이고요. 요크 지역도 마찬가지로 semi-detached와 townhome이 강세를 보였고요. 어, 할턴 지역, 할턴 지역은 똑같네요. semi-detached하고 townhome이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가격에 지금 팔렸습니다. 어, 다음은 피엘 지역, 피엘 지역은 뭐 같네요. semi-detached와 townhome이고요.
마지막으로 더램 지역인데 더램 지역은 semi-detached와 어, detached도 여전히 좋은 가격에 팔렸네요. 자, 이 표는 광역 토론토 전체의 단독주택과 콘도형 아파트에서 어느 가격대가 가장 인기 있었는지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어, 우선 단독주택을 보시면 어, 백만 불에서 백이십오만 불이 가장 많이 팔렸고요. 어, 백이십오만 불에서 백오십만 불이 두 번째로 많이 팔렸어요. 이것은 삼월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콘도는 오십만 불에서 육십만 불대가 가장 많이 팔렸고요. 그 다음으로 육십만 불에서 칠십만 불대가 그 다음으로 팔렸네요. 자, 그럼 여기서 지역별로 그리고 도시별로 단독주택 평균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턴 지역은 올해 이월 대비 가격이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 지역에서는 옥빌의 단독주택 가격이 제일 높고 그 다음으로 벌링턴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토론토 다운타운은 올해 전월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가격이 상승했고요. 어, 토론토 다운타운 지역인 토론토 센트럴의 단독주택 가격이 독보적이네요. 필 지역은 올해 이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주택 가격이 상승했고요. 어, 보시다시피 미시사가가 가격이 가장 높고요. 이 지역에서는 어, 따로 눈에 띄는 지역은 칼레돈의 경우에는 이월 달보다 삼월 달 가격이 조금 더 하락했네요. 다음은 요크 지역인데요. 가격이 전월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단독주택 가격이 지티에이의 타 지역들에 비해 높게 형성된 지역인데요. 특히 눈에 띄는 지역은 킹이네요. 이백만 불 이 점 이 밀리언을 훨씬 넘어가는데, 어, 그러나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은, 어, 지난 이월보다 삼월달 가격이 소폭 하락했네요. 그 다음으로는 리치몬드 힐 그리고 반 순으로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럼 지역은 타 지역들과는 다르게 가격의 변동이 거의 없는 수준이지만 미미하게나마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피커링 지역과 억스브리지 지역이 눈에 띄네요. 지난해 동안 토론토 지역과 외곽 지역의 가격차가 줄어들었다가 올해 일월을 기점으로 다시 가격차가 벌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었는데 삼월 마켓 결과를 보니 추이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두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소비자의 신뢰와 저금리 그리고 수요, 공급의 불균형으로 앞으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월 십구일자 정부의 연방 예산안 발표 시 어떠한 부동산 정책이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고요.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토론토 리얼터 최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